전수린 씨한테 준비하셨나요? 준비. 저 수린이 오빠? 아까 저기 설사병 나갖고 화장실 갔다 가더니 아직 안 왔나? 오셨어요? 아, 왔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진짜 대한민국에서 1등 가는 우리 노래 강사 이면서 가수 전수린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자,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수린입니다. 아, 오늘 추워서 안 오셨나, 더워서 안 오셨나. 자, 박수 한번! 대관령 굽이굽이 하늘로 굽이비 이별의 눈물이라 안개만 내리네. 북을 두고 정을 두고 미련에 울며 떠나는 나그네도 걸음 멈추네. 흐른다 부는 바람도 쉬어가는 대관령고개. 산거리 돌고 돌아 굽이굽이 돌아서 대관령 넘어가는 구름 같은 나그네.
정하고 약속한 듯 아무 말 없이 보내는 그 마음과 내 마음 같을까. 서산에 지는 해도 울고 남는 대관령고개 서산에 지는 해도 울고 남는 대관령고개. 예, 반갑습니다. 박수를 지금 많이 쳐주신 형님들은 오늘 나가시다가 참 5층에서 4층 내려가는 동안에 아주 계단 잘 살펴보세요. 금 한 장씩 제가 숨겨놨으니까 박수 많이 치신 형님들은 금동을 꼭 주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도 박수 안 치고 앉아 계신 우리 누님들은 내려가시다가 조심하세요. 넘어져서 짝 찢어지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자, 이 인천서 아까 우리 유나 양이 얘기한 대로 저는 인천, 뭐 부천, 광명까지 이렇게 쭉 다니면서 노래 교실을 제가 직접 운영하는 것들이 많고 또 이제 초빙으로 해서 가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노래 교실에 앉아 있는 분들하고 여기 객석으로 앉아 있는 분들하고 차이가 뭐냐면은 그분들은 아주 열광적으로 다 누려먹으려고 그래요. 근데 여기 들어오신 우리 이 정말 낭만극장의 올드 팬들께서는 그냥 점잖게 그냥 박수도 어디서 푸닥거리 박수 그냥 이렇게 치고 계세요. 아니 멋있어요. 점잖은 게 더 멋있어요. 대신에 전수린이하고 같이 하시려면은 박수가 이런 박수가 나가고는 내 뒤에 나오는 우리 칠도와 삼순이 그 사람 그분들도 흥이 안 날 것 같아요. 흥이 뭐예요? 흥. 흥마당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제 노래교실의 타이틀이 흥마당 전수린의 노래교실이에요. 그걸 흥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지치고 힘들어서 괴로워서 이렇게 고민이 정말 다 이제 기운이 빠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젊을 때는 얼마나 기운이 좋으셨습니까? 아들과 아버지의 그런 종속관계라는 것은 여러분한테도 아버님이 계셨겠지만 또 저한테도 아버님이 계셨고 또 여러분에게는 아들도 있고 계속 이어져 나오는 우리의 인생살이에서 제일 남자들 특히 우리 남자 형님들한테 가장 제가 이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막걸리 좋아하세요? 막걸리 좋아하시죠? 참 막걸리를 한 잔 기울일 수 있는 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같이 앉아서 막걸리 한 잔 기울일 수 있는 아들이. 어떤 아버지가 일찍 상처를 하고 아들 내외하고 살았어요. 아들 내외하고 사는데 그 아들 내외하고 사는데도 아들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근근덕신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느 날은 출근하는 자기 아들한테, 예, 아버마. 네, 아버지. 예, 나 참 돈이 꼭 필요해서 그런데 한 5만 원만 있으면 주고 가오. 5만 원이요? 5만 원이 뭐, 나 없는데. 아니, 내가 글쎄 저 김영감이고 박영감이고 다 이분들한테 여기 저 낭만극장 옆에 돼지국밥집에서 자꾸 얻어먹고 그러니까 안 되겠더라. 그래서 내가 한번 사려고 그러니까는 저 돈 좀 나고 그랬더니 그 아들 얘기가, 아니 나 지금 없어요. 바쁘니까 그냥 가겠어요. 그래서 나갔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염없이 한숨을 쉬고 있는 거를 며느리가 딱 보고 정신없이 맨발로 자기 남편을 쫓아간 거예요. 버스를 막 타려고 하는 남편을 잡아서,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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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왜 그래? 나 오늘 저 동창회도 있고 개도 있고 그러니까 나 필요하니까 빨리 5만 원 빨리 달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투덜대면서 자기 마누라한테는 5만 원을 꺼내줬습니다. 그 5만 원을 꺼내준 그 돈을 갖다가 막 며느리가, 그 착한 며느리가 자기 아버지한테 가고 시아버지한테 가서, 아버님 속상하시죠? 이거 갖고 얼른 쓰세요. 그래요. 아버님 사시고 싶은 거 사시고 저 사주시고 싶은 거 사시고 그래서 꼭 아버님 체면 치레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아버지가 그 돈을 받아들었어요. 근데 그날 저녁에 아들이 퇴근하고 와서 딱 보니까 아이들이 두 아이가 남매가 구질구질하게 씻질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왜 애들을 안 씻기고 그래? 그러니까 그 부인이 참 자꾸 시간 없어서 그랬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계속 하루, 이틀, 3일, 4일, 일주일 동안을 애들이 때국물이 째째하게 안 씻기니까는 그 남편이 화를 낸 거예요. 아니 애들을 이렇게 안 씻겨놓고 이게 거짓골을 하고, 아니 무슨 마누라가 말이야 집에서 뭐 하는 거야? 막 소리치니까 그 마누라의 명답, 얘들 기껏 키워봤자 우리가 늙어서 우리가 필요해서 5만 원 달라고 해도 주지 않을 자식들인데 못으로 닦여줄 거예요. 그 말을 듣고 그 남편이 꺼이 꺼이 울면서 자기가 잘못한 것 같고 아버지한테 방에 딱 가서 아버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할 때 아버지가 추운데 고생 많았다 그러면서 꺼낸 딱 너하고 나하고 이거 한 잔 하자, 먹고 싶은 술이었었다면서 한 잔을 딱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에 인생의 모든 기쁨이 있다고 합니다. 박수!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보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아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라라라라라라라. 아장아장 놈이 어느새 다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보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네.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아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여러분들은 훌륭한 아버지, 훌륭한 아들로서 자라서 이렇게 저한테 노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신 고생 많이 하신 우리 형님들, 저는 고생해봤다 해봤다 해도 형님들보다 덜 고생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릴 때보다 노는 걸 좋아해갖고 그냥 어릴 때부터 제가 6살 때부터 무대에 섰었어요. 그래서 6살 때부터 섰다니까는 뭘 알고 서야죠. 극장 쇼에 그 게스트로 <laughs> 잡아 끌어서 동네에서 쓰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즐겁게 놀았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은 제가 놀 적에 또 저희 형님들로서 얼마나 이 대한민국을 이끌기 위해서 고생을 하셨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형님들, 누님들께 고생해서 이만큼 키워주신 대한민국에 대해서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참새하고 포수의 관계가 뭐였었어요? 포수가 총을 쏘면 참새가 떨어져야 돼요, 안 떨어져야 돼요? 다 날아가요. <laughs> 안 맞추면 다 날아가요. 근데 참새가 옛날에 뭐 땅 쏘면은 죽으면서 뭐 내 몸까지 사라지고 하면서 죽었고 막 그랬다 그랬는데 요즘 참새들은 안 그런데요. 포수가 가서 총을 탕 쏘니까는 포수가 총을 쐈는데 이상하게 안 맞았어요. 그러니까는 참새들끼리 전부 다, 자, 여러분 옆에 짝하고 모르는 사이도 어깨동무 이럴 때 안 하면 언제 하겠습니까? 어깨동무 한번 해보세요. 어깨동무. 괜찮아, 괜찮아. 내가 다 용서해줄게. 그리고 어깨동무하고 첫 참새가 포수가 총을 땅 쐈는데 맞지 않고 땅 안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야야, 야야야야 하고 막 약 올렸어요. 그러니까 포수가 화가 나갖고 기관총을 갖고 와서 딱 잡고 저걸 쏠까 말까 하다 다시 한번 총을 쏜다는 게 한 마리가 죽고 두 마리가 죽고 계속 죽으니까 참새끼리 회의를 했대요. 야, 이러다 우리 다 못 살아겠다. 우리 방탄조끼 사 입자 그랬어요. 그래서 방탄조끼, 비싼 놈 방탄조끼 딱 사 입었는데 포수가 와서 그걸 꼴을 보고 웃고 참 우습게 생겼으니까 집에 가서 기관총을 들고 와서 푸르르 갈겼대요. 그러니까 참새들이, 방탄조끼 입은 참새들이 다 맞고 죽었을까요? 안 죽었을까요?
에? 하나도 안 죽었어요. 진짜 하나도 안 죽었어요. 안 죽으니까는 저 참새 대장이 야 한번 다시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넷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하는데 저 끝에서 하나가 깨끗이 떨어져 죽더래요. 그러니까 야, 쟤 왜 죽었냐? 그러니까는 그 옆에 있던 참새 거는 얘가 아니 얘가 글쎄 평소에 그렇게 잘난 체를 잘하고 그러더니 아니 글쎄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하더니 방탄조끼를 다 입었던 걸 탁 풀어갖고 꽃가지 옆에 딱 맞아 죽었대요. 그러니까 참새의 <laughs> 이 우스운 얘기를 하냐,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참새처럼 척하고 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나이 먹었어도 나이 안 많은 척, 또 힘들어도 안 힘든 척, 또 못생겼어도 예쁜 척, 돈이 없어도 있는 척하고 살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 세상은 그래야 누가 알아주고 자기 자신도 행복하다고 그래요. 옆에 사람 쳐다보고 크게 한번 하나 야야야야 하나 둘 셋 넷. 그거는 알아주는 척이 아니에요. 다시 한번 하나, 자 준비 없어. 하나 둘 셋 둘 부탁합니다. 야야야야야야야 하나 둘 셋. 아리랑 목동 부탁합니다.
꽃까지 꺾어들고 서먹이는 아가씨야, 아주까리 동백꽃이 제 아무리 고와도 목매간에 생각나사 내 사랑만 하오리다. 아리아리동동 쓰리쓰리동 아리랑 꽃노래를 들려놔 주소.
잘 살았어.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야야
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낙심하 허전하고 남을 캐는 아가씨야. 조롱조롱 달리는 개가 제 아무리 귀여워도 야월 삼경 손을 대정성만 하오리까. 아야리동동 쓸쓸히동동 아리랑 쌍피리나 들려나 주소.
제가 이 가수 겸 노래 선생을 하기 때문에 제 노래가 있어요. 제 노래가 지금 뭐 아주 지방서부터 많이 그 교실에서들 많이 불러온다고 그러는데 제 노래가 지금 나온 지가 2년 됐습니다. 근데 이 노래는 아까 아버지 말씀이었죠. 이건 그 여인의 뒷모습이라는 노래인데 저는 이 가사를 쓸 적에 헤어진 여인이 없기 때문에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쓴 글입니다. 자, 제 노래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여인의 뒷모습. 그냥 원키로, 원곡으로. 사랑의 불씨만 남겨놓고 돌아서는 무정한 당신, 이루지 못한 사연이기에 나 홀로 여기 서 있다. 내 마음속 사랑의 꿈 아쉬움에 그대 걸마 멀어져가는 그 여인의 뒷모습 보며 사랑했다 미워도 했다. 그대 있어 행복해졌다.
사랑의 흔적만 남겨놓고 떠나가는 약속한 당신, 여울져가는 추억이기에 내 너를 보낼 수 없다. 내 마음속 무지개 아쉬움에 기대건만 멀어져가는 그 여인의 뒷모습 보고 사랑했다 미워도 했다. 그대 있어 행복했었다. 네가 있어 살 수 있었다.